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목소리로 직접 공지를 남기는 이유는요. 크리스마스 당일날 제 트위치 방송에서 스트리머들과 함께 식사하며 채팅창 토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방송 중 많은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니깐요. 남녀노소 누구든지 부담 없이 채팅창에서 소통 열심히 해주시면 같이 진행하는 스트리머분들과 함께 선물 드릴 분들을 고를 예정입니다. 진행 일자는 크리스마스 당일 25일 저녁 8시에 진행합니다. 생방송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셔서 선물도 받아가세요. 라큐의 크리스마스 랜선 홈파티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